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코오롱티슈진 말씀드립니다. 자, 이 티슈진이 441억 정도 유증을 이제 실시해서 돈이 들어오는 것은 상당한 보탬이 되는 거죠. 근데 이 건에 대해서 좀 태클을 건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좀 디스성 기사가 실려 있죠. 디스성 기사가 최근에 나왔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지금은 조정을 약간 하려 하는 그런 모습 정도가 나타나고 있는데, 자, 주가 움직임도 예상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불어서 영상 후반부에는 티슈진과는 별도로 여러분들이 그 매집을 할 만한 매집주, 네, 요거 말씀을 드릴 거니까, 네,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자, 티슈진 바로 말씀드리겠고요. 네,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주시는 부분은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일단 그 수급하고 그 디스성 기사 글을 이제 살펴볼 텐데요. 디스성 기사를 먼저 보면 1월 10일 날 15시 17분에 자, 요런 기사가 프레스9 사이트에 실렸어요. 네, 441억 유증이 오래 못 갈 듯. 이렇게 일단 제목을 달았는데, 결국은 이제 현금이 441억 정도 받아도 현금이 고갈될 우려가 있다. 이런 정도로 상당히 충격적으로 이제 기사를 썼어요. 그죠? 네, 여기 보시면은 이런 정도로 제목을 달면서, 소제목을 달면서 충격적인 기사를 썼는데, 사실 이렇게까지 그 디스성으로 쓸 필요가 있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 여기서 내용을 좀 보면 결국 그 작년과 같은 경우는 연구개발비가 한 800억 정도 소요가 됐다 이거죠. 네, 작년과 같은 경우는 연구개발비가 최대로 많이 소요가 됐다 이 얘기인데, 이 정도 패턴으로 본다면 441억 정도를 수혈받았다고 한다 하더라도 그 전에 이제 현금 가지고 있던 200억 정도, 이거는 일단 좀 소모가 어느 정도 됐을 것이고, 이 441억 가지고는 사실 좀 부족한 거 아니냐, 네, 이런 건의 기사가 실린 겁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한 해에 800억 정도 들었다고 한다면 441억 정도면은 이제 반년, 그러니까 금년도 상반기 정도 버틸 수 있는 자금 정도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래서 일단 요건을 좀 우려하는 건에 기사가 실린 거라고 봐야 되는데, 너무 안 좋은 데만 초점을 맞춘 것 같아요. 후반에 보면은 자본잉여금이 5271억 정도, 5273억 정도 있다. 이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이 정도이기 때문에 뭐 자본 대비 자본 총계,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재무적인 부분은 굉장히 좋은 거죠. 그래서 기업이 뭐 잘못될 그런 상황은 절대 아니고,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그런 부분들은 일단 강조를 안 하고 현금 부분에 대해서만 좀 강조를 좀 디스성으로 좀 했네요. 여기도 나와 있듯이 3분기에 자본잉여금은 5,258억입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기본적인 자본 대비해서 자본 총계 상당히 높고요. 자본잉여금 또한 높은 그런 상황입니다. 재무적인 부담은 전혀 없는 거죠, 지금 현재. 다만 이제 실적 손익이 좀, 손실이 좀 안, 아, 저 이익이 좀 안 나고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어느 정도 다 알고 있는 건이고요. 일단 중요한 거는 인보사 성공이죠. 그 꿈을 가지고 주가는 항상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더 높이 사야 되는 게 아니냐 싶습니다. 그리고 이 현금이 임상을 하면 자꾸 소요되는 것만은 틀림없죠. 하지만 임상 진척도만 좋으면 외부에서 자금은 충분히 다 끌어당길 수가 있어요. 12BW 발행이라든가 또는 코오롱에서 다시 이제 나중에 제3자 배정 유상증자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또 다른 기관에서 제3자 배정 유상증자에 참여할 수도 있는 겁니다. 관건은 코오롱티슈진 인보사의 임상의 상황이 좋으냐 나쁘냐예요. 네, 이것만 좋으면 충분히 자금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441억이 들어온 지 얼마 안 되는데 마이너스적인 부분을 너무 자꾸 비중을 두면은 투자가 안 되죠, 여러분. 제약바이오 종목이 대개 다 그 꿈을 가지고 승인 날 걸 대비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너무 침소봉대할 것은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수급적으로 볼 때 여러분 보시면은 지난 금요일에 외인들이 87,000주 정도 순매도가 물론 나왔어요. 하지만 이 외인들의 패턴은 누적 순매수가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주체는 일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JP모간 같은 데서 주체 역할을 역시 아직 하고 있어요. JP모간의 행보는 순매수가 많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약간은 매도했다 하더라도. 신한증권 같은 경우는 순매도 위주로 가고 있지만은 얘네들은 이제 단타기 때문에 얘네들보다도 JP모간 쪽이 주체가 돼서 현재 진행을 시켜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좀 봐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렇게 좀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봉 같은 경우를 보면 이번 주간의 주봉의 모습도 웃꼬리가 좀 달렸지만은 20주선 상승하에 상승 구도를 계속 유지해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요거 우리가 아직 참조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래서 지금은 코오롱티슈진이 만약에 여기서 이제 조정을 이제 보인다 하더라도 차트적으로 보면 21선 올라오면서 주가가 내려간다 하더라도 대개 이런 정도 라인에 27,000원 선에 걸리면서 다시 반전 시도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 여러 가지 우리가 앞으로 생각할 수 있는 호재 요소가 분명히 존재하는 상황이라 너무 위축이 될 그런 상황은 절대 아니죠. 최근에 돈이 들어온 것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볼 필요가 있고 미국권과 관련한 재료를 좀 볼 필요가 있어요. 다만 이제 여기서 조정은 조금은 더 진행될 수도 있다. 그랬다가 다시 시세를 내든가 이런 1번 코스로 가든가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횡보하다가 위쪽으로 다시 가는 2번 패턴에 대한 가능성을 우리가 아직 열어둘 필요가 있는 거예요. 조정이 극히 제한적인 범위 정도로만 일단 전개될 가능성이 좀 있겠다 하는 생각을 우리가 해야 하지 않겠나 싶고요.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좀 단기적으로 비중을 좀 일부 축소해서 뭐 저점에서 한번 더 많이 사고 평균 매수 단가를 떨어뜨리는 매매를 하실 수 있는 분들, 예, 이런 분들은 우리가 오늘 이후 상황에서 수급과 재료를 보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코칭을 드릴 거예요. 정보하고 사인을 드릴 겁니다. 소통과 추천주도 말씀드리고요. 같이 해야죠. 같이 해야죠. 혼자보다 낫습니다. 코오롱 티슈진이라고 미리 문자를 주세요. 그 문자 주신 분에게는 유료가 아니죠. 100% 무료로 제가 도움을 좀 드릴 겁니다. 꼭 문자를 주셔서 미리 대비하시는 게 필요하다. 이 말씀을 드릴게요. 되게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셨죠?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요거 말씀을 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매집주에 대한 거예요, 여러분. 네, 매집주라고 한다면은 모아가는 거죠. 네, 결국 이제 한 번에 사지 않고 나눠서 분할해서 매수를 해서 결정적인 기회 때 튀면 그때 대박을 먹는 종목이 바로 매집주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를 드릴 종목은 바로 이 매집주입니다. 네, 매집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 기간은 뭐 단타로 하는 것이 절대 아니고요. 한 1 내지 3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아요. 네, 이게 빠르면 뭐 물론 1개월 정도에 터질 수도 있고, 늦으면 뭐 3개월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초창기에 이제 모아가는 겁니다. 네, 그런 매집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주가 자체는 한 2만 원에서 4만 원 선 정도의 적절한 가격선에 있습니다.
저가주가 뭐 매력은 있지만 여러분 리스크가 상당히 크다는 거 아실 거예요. 네, 요 정도 종목이 딱 좋습니다. 우량 중형주 정도의 자본금을 가진 그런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시총은 3천억에서 한 6천억 정도 수준 적절하죠. 그리고 자본총계, 역시 자본총계는 뭐예요? 자산에서 부채를 뺀 게 자본총계죠. 즉 그 회사의 재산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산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우리가 매집을 해서 끌고 갈 수가 있는 거죠. 1,000억에서 3억 정도니까 적정합니다. 이게 너무 커도 무겁죠. 근데 그렇진 않아요. 네. 그리고 목표 가격은 더블 가격이나 또는 세 더블, 세 더블, 세 배, 요 정도, 그 정도를 목표로 하는 그런 매집주를 지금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네. 이 종목이 그럼 어떻게 생겼는가? 주봉 주가 차트부터 한번 보면은요. 자, 요런 모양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참 바닥을 만들다가 이른바 구덩이를 판다 그러죠. 네, 구덩이를 파면서 개미를 털게 만들고 거기서부터 쭉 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한 더블 정도 시세는 이미 냈어요. 네, 하지만 여기서 조정파가 지금 진행 중이고 진짜 승부는 2차나 3차 시세에서 승부가 나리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이런 주봉 차트를 갖고 있는 종목이다. 요거 말씀을 좀 드렸고요. 최대 강점은 뭐냐면은 이제 헤비급 정책 관련주예요. 헤비급. 근데 정책 관련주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어떤 걸 생각하시겠어요? 지금 차기 대선을 여러분들이 생각 안 할 수가 없죠. 네, 그 정책이 제일 강력한 그 정책이란 말이에요. 정책 이슈란 말이에요. 뭐 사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인물해서 관련주들이 대부분 다 움직였어요. 그러나 정책 관련주는 지금 현재 움직이지 않고 있고 이게 뜨면은 더 클 겁니다. 그리고 정책 관련주의 이점은요. 인물 테마는 인물 테마의 강도가 죽으면 바로 제자리 가지만 정책 관련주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조정을 받아도 큰 폭으로 아주 급등하지 않은 이상은 자기 자리를 잘 사수를 해요. 그러니까 좀 방어적인 이점도 있는 가운데 큰 시세를 기대해 보는 거예요. 요건과 관련된 헤비급 정책 관련주 대장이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겁니다. 그러니까 최근 시장 어렵잖아요. 최근 시장에 휘둘리지 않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종목을 제가 요 정책 관련주 중에서 선택을 했고요. 아까 우리가 본 대로 재무 실적이 역시 안정적이라는 거, 네, 이 부분인데요. 네, 여러분들께 이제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면, 표를 하나 보여드리면 연간 실적 같은 경우가 계속 영업이익 꾸준히 잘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테마주 그러면은 실적도 형편없는데 주가만 위쪽으로 크게 올리기 때문에 그 후유증이 엄청 크잖아요. 근데 요게 강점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전무하다는 얘기예요. 네.
요게 일단 강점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현금이 이 기업이 얼마나 있는가 요걸 한번 봤더니 현금성 자산이 한 1,000억에서 3억, 3천억 정도, 네, 요 정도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런 하자가 없다는 얘기죠. 네, 아무런 하자가 없어요. 그거 우리가 꼭 생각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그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외인기관 매매 같은 경우는 비교적 이제 안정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이를테면 이런 정도 상황입니다. 지금 초록색이 기관이죠. 그리고 빨간색이 외인, 파란색이 개인입니다. 이 외인 기관 매매의 영향은 좀 덜 받아요. 그래서 외인이 사거나 팔거나 기관이 사거나 팔거나 그렇게 크게 영향을 안 받습니다. 이 외인 기관 매매는 우리가 중점 변수로 보지 않으셔도 되는데, 뭐 그렇다 하더라도 외인기관 매매가 상당히 안정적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특히 최근에 기관이 순매수 강도가 엄청 셉니다. 요거는 나쁘지 않은 거죠. 외인기관 매매는 너무 신경을 안 쓰시되 지금 현재 동향도 괜찮다 이거예요. 네, 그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 종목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매집주입니다. 매집주는 살살 모아가면서 결정적인 기회에 대박을 터뜨리는 전략이 유효한 종목이고, 그래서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는 거예요. 그 의도를 충분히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고, 제가 뭐 이 종목 딱 드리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비중을 얼만큼 모아가고 어느 타임에 들어가라 마라, 그리고 어느 정도 시세가 났을 때 여기서는 비중을 어느 정도 떠는 게 좋겠다, 막 이런 세부적인 전략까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시장이 혼잡할 때 돌파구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가장 베스트 수혜받을 섹터 공략하는 것이 지금 시장에 맞습니다. 실패 시에 타격이 작아야죠. 재무실적 안정주에서 선택을 해야지, 엉뚱한 데서 우리가 쪽박을 당해서는 안 되죠. 네, 그겁니다. 타점과 비중 전략을 정확히 드릴 거고요. 모아서 크게 터뜨리기 좋은 베스트 종목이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네, 여러분께서는요, 요 번호로 매집주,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케어를 하면서 한번 끌고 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